자, 스트레이키즈 모실게요. 자, 먼저 음악적 성장을 거듭하며 탄탄한 커리어를 쌓아올리고 있는 시크릿 넘버에게 먼저 트로피를 드리고요. 또 강렬한 퍼포먼스와 넓은 음악 스펙트럼으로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스트레이키즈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소감 먼저 시크릿 넘버부터 해줄까요? 시크릿 넘버부터.
시크릿 넘버부터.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시크릿 넘버입니다. 우선 이렇게 귀한 상 주신 하트드림 어워즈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멤버들 부모님 항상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에게 꿈 같은 매일을 선물해주고 계신 우리 라키들 정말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더욱더 자랑스러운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시크릿 넘버.
네, 축하드립니다.
자, 예.
Thank you. Love you, Luckies.
<laughs> 네, 축하드리고요. 다음 스트레이키즈.
오, 열기가 뭐.
네, 어느 분이 얘기해 주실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네, 우선 저희를 이렇게 초대해 주시고 뜻깊은 상을 주신 저희 TV데일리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늘 항상 저희 곁에서 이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우리 박지영 PD님, 그리고 항상 저희와 함께 항상 힘내주시는 우리 일본부 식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또 뜻깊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이유는 또 우리 스테이 여러분 덕분이잖아요. 스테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고 노력하는 스트레이키즈의 모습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얘기하고 싶은 멤버 없어요?
아쉬우십니까?
네.
괜찮나요?
한 명만 더 지원자 받을게요.
그래요, 마지막으로. 아, 양보하고 계시군요.
아, 양보합니다.
스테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아, 깔끔하네요.
네. 자, 두 팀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스트레이키즈의 무대는 잠시 뒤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소혜 씨, 인교진 씨도 오늘 감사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발표할 부문은요, K-글로벌 베스트 혼성 그룹상이 되겠습니다.